요즘 갈아타기 하고 싶다는 분이 굉장히 많아요. 이제 구독자 그 사연 신청을 받고 있는데, 아, 갈아타고 싶은데 매도가 안 된다, 이런 얘기가 되게 많은데 너무 모르세요. 모르세요. 어떻게 해야 될지 처음이라서 잘 모르겠대요. 그래서 오늘은 기본적인 요 내용부터 한번 제가 말해볼게요. 이 갈아타기 정석을 말씀드릴게요. 이 보면은 이제 매도 어떻게 되나요? 이렇게 물어보면은 아, 뭐 될 것 같대요. 근데 이렇게 물, 뭐 이렇게 좀 자세히 물어보면 뭐 지인이 요 근처에서 부동산을 한대요. 그래서 그 지인이 자기만 믿으라고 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그분한테만 맡겼다는 거예요. 그러면 매도가 잘 안 돼요. 매도할 때 정석은 최대한 많이 뿌려야 돼요. 최대한 많이. 뭐 지인한테는 미안하지만 좀 약간 흐름이 좋을 때는 내가 가고자 하는 그 갈아타기에서 가고자 하는 그 상급지가 먼저 가잖아요. 먼저 온기가 먼저 가잖아요. 거기 빨리 잡아야 되는데 이 매도를 빨리 해야 된단 말이에요. 근데 한 군데 믿고 그게 있으면 매도가 되겠어요? 이 매도할 때 이제 본인 그 아파트 단지 앞에 있는 부동산도 그렇지만 그 인근 이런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. 자기보다 약간 더 금액이 나가는 그 단지도 그쪽 보다가 가격이 안 맞아서 조금 한 단계 낮은 아파트 볼 수도 있단 말이에요. 그게 본인 아파트에 매칭이 돼가지고 매도가 될 수도 있단 말이에요. 단지 앞에만 내는 게 아니에요. 자기보다 약간 음, 약간 더 가격이 나가는 그런 아파트 그쪽에다가도 내놔라. 그쪽 분들이 약간 작은 문제로 조금 더 낮춰서 볼 때 가능하다. 이해되시죠? 무조건 많이 뿌려야 돼요. 세네 군데 얘기하는 게 아니라 뭐 열 군데, 스무 군데, 저 한 삼, 사십, 삼, 사십 군데 내는 분들도 봤어요. 꼭 그렇게 하고. 음, 매수는 이제 상급지 가고 싶어. 근데 이제 상급지 가는 것도 이제 세대수가 이제 좀 다를 수가 있잖아요. 제가 보기에 천 세대 이하면 중개사님 뭐 세 명, 네 명 할 필요가 없고요. 딱 한두 명? 한두 명? 그리고 이 공인중개사님들이 또 그런 경우 있어요. 이제 신축 같은 경우는 괜찮지만 이게 좀 오래된 아파트들이죠. 우리 원주민분들. 뭐 그런 분들 많이 또 친하기도 하고 그분들 편에 많이 서요. 매도인 측에 많이 쓴다. 그래서 그런 우리 매수인 쪽에서 해줄 수 있다는 그런 얘기를 해보면 좀 알거든요. 사실은 공인중개사님 성향도 파악이 중요하다. 그리고 이제 좀 세대수 큰 뭐 삼천 세대, 사천 세대, 오천 세대 되는 이런 데는 있잖아요. 그런 데는 공인중개사 한 분으로 안 돼요. 한 분으로 최소 두 군데, 세 군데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것도 쉽지가 않죠. 우리가 어디 연락해야 될지도 잘 모르겠고 그거는 이제 그때그때 좀 상황을 보고 진짜 이, 내, 이 흐름이 좋을 때는 광고에 굳이 안 올리거든요. 있는 광고로 사람을 끌어 끌어서 이제 본인이 갖고 있는 걸 매칭을 하는 거죠. 그런 중개사님들, 알짜 매물 갖고 계시는 그런 중개사님들도 잘 이제 만나야 되는 게 참 운도 좋아야 되고, 저도 이 이십오 년으로 넘어와서 구독자 사연을 지금 접수를 하고 있는데 너무 기쁜 거예요. 이제 갈아타기, 매도 정말 조금 본인 욕심 조금 내리고 빨리 매도하고, 그리고 이제 갈아탈 곳 계속 보고 있었죠. 근데 그때 어느 공, 어느 부동산 컨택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래서 그 단지를 제가 잘 아니까 제가 어, 거기서 가장 괜찮은 분을 소개시켜 드렸죠. 그래서 그분이랑 잘 매칭이 돼서 이제 좀 잊고 있었는데 연락이 왔어요. 오, 매수를 했대요. 그 아파트 단지 잘 아니까 이제 좀 포인트 포인트도 좀 잡아드렸죠. 보면은 어, 이 연배 많으신 분 중에 되게 잘하는 분들도 있고, 또 조금 젊으시지만 또 젊은 분들의 그런 또 강점이 있잖아요. 그런 걸로 잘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만나보면 딱 감이 와요. 저도 너무 임장을 좋아하니까 중개사님들 보니까 아, 중개사님들 중에서도 역시 잘하는 분들은 호황기, 불황기 뭐 가리지 않고 잘 되는 데는 잘 돼요. 괜찮은 부동산을 잡아야 된다. 네이버에 올라오는 그 광고 부동산만 보면 좀 힘들거든요. 또 제가 이 채널을 운영하면서 제가 직장인이지만 부동산을 좋아해서 이렇게 부동산 얘기를 많이 하고 싶은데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어떤 좀 도움을 드릴 수 있을까? 제가 그러면 이렇게 연락 오면 단지의 임장 포인트, 그리고 제가 아는 단지라면 제가 알고 있는 공인중개사님들 제가 선별해서 좀 거기서 좀 괜찮은 분, 구독자님들 확실히 도와주실 수 있는 분들, 어, 그런 분들 좀 소개해드리고, 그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? 뭐 정말 사연을 좀 잘 적어주시면 저 상세하게 본인의 가용 자금이라든가 원하는 생각하고 있는 대출이라든가 그런 걸 좀 정확하게 적어주신 분들은 십 분 십오 분만 통화해도 어, 서로 너무 너무 해피해. 너무 감사합니다. 인사이트 너무 감사합니다. 아 그러면 어, 거기 단지 정말 가고 싶으면 연락하세요. 제가 임종 포인트 다시 집어드릴게요. 누구 컨택할지 알려드릴게요. 어 그러면은 시간 최소화해서 할 수 있잖아요. 그죠? 계속 이십오 년에도 되게 중요한 타이밍이잖아요. 올해 이제 지나가면 입주량도 없고 서울 땅도 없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우리가 계속 공부를 해야 되는 건 맞아요. 그래서 이 유튜브에다가 계속 좋은 내용을 풀 테니까 우리 구독자님들, 시청하시는 분들도 열심히 공부하고 고민 생기시면 언제든 제가 링크 여기 댓글에다 남겨놓으니까 연락주세요. 제가 시간이 허락하는 날 한번 읽어보고 아 이분 정말 도와드려야 되겠다. 아 그러면 제가 성심성의껏 도와드릴게요. 네, 그러면 될 것 같아요. 좀 얘기가 길어졌는데 갈아타기는 최대한 많이 뿌리라 그랬죠. 매수할 때는 공인중개사님 잘 만나는 것도 복이거든요. 그래서 제가 혹시 아는 동네고 제가 그러면 그런 것들을 좀 같이 좀 도와드리겠다. 그 얘기를 오늘 드린 거예요. 요즘 너무 너무 재밌어요. 이제 본업도 좀 직장 다니면서 일도 좀 많고 출장도 많고 너무 바쁜데 이렇게 구독자 사연이 오면 어 너무 재밌고 제 유튜브 채널에 또 소재도 되고 어 이렇게 간, 같이 성장하는 그런 느낌? 그리고 이제 점점 점점 갈아타기 성공하셨다는 분도 아 피엠님 성공했어요 라고 이렇게 톡 주시고 어, 너무 그냥 기분이 좋더라고요. 밥 한번 사주신다 그러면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씀만 드리고 있어요. 오늘은 갈아타기 좀 얘기를 하고 마지막 뭐 이거는 상승장 때 이런 분들 계세요. 매도 되지 않았는데 매수 먼저 하시고 매도하는 거, 그거 정말 강심장해야 되는 거고, 그런 거에 또 장점은 있죠. 느낌이 오잖아. 아, 저 상급지 가격이 튀는데 요 정도에 잡아두고 싶어요. 그리고 이 온기가 내가 갖고 있는 물건 쪽으로 온기가 아직 안, 와, 안 와서 얘가 매도가 안 되지만 조금만 있으면 될 것 같은 거예요. 그럴 때 이런 분들도 있죠. 먼저 잡아놓고 잔금 길게 빼고 매도를 조금 기다렸다가 자기 원하는 가격에 조금이라도 천만 원, 이천만 원이라도 옮겨왔을 때 팔아버리는 거예요. 그럼 남들은 여기서 팔고 여기서 산 건데 이분은 여기서 사고 본인 것도 요만큼 사고 갭을 좀 줄이는 거죠. 와, 그거는 어, 정말 강심장 분들은 하셔도 되는데 저도 한번 그랬어요. 뭐 저도 그랬는데 어, 다시는 좀 못할 것 같은 <laughs> 그런, 이게 나이가 조금 조금 드니까 좀 약간 좀 쫄려요, 쫄려요. <laughs> 네, 그, 그런 사례도 있다. 네, 그렇게 한번 갈아타기 주제니까 한번 팁으로 말씀드렸어요. 자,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어, 채널이 아직 작아서 아직 제 영상이 자동으로 안 뜨니까 꼭 구독 한번 해주시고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, 그러면은 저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실 수 있어요. 네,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